여러분, 지금 냉장고에 혹시 감이나 홍시가 들어있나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그 냉장고 문을 닫으시고 이 이야기를 먼저 들어보셔야 합니다. 우리가 가을마다 별 생각 없이 먹었던 그 달콤한 감이 사실은 내 뱃속에서 돌덩이가 되어 응급실 수술대에 오르게 만들 수도 있다는 사실 상상이나 해보셨습니까? 실제로 70대 어르신이 홍시 서너 개를 드시고 그날 밤 배가 끊어질 듯한 복통으로 응급실에 실려가셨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급히 위 내시경을 넣어봤더니 위장 한가운데 주먹만 한 아주 시커멓고 딱딱한 돌덩이가 발견됐습니다. 바로 위석이었습니다. 또 어떤 분은 감을 드시고 장이 꽉 막혀버리는 장폐색으로 긴급 수술을 받기도 했고, 당뇨가 있으신 분이 무심코 감 두세 개를 드셨다가 혈당이 300을 넘겨 식은땀을 흘리며 쓰러지신 경우도 있습니다. 에이, 설마 과일 좀 먹었다고 그렇게까지 되겠어? 하고 방심하는 순간 여러분의 위장은 이미 돌처럼 굳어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반대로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이 방법대로만 드신다면 10년 묵은 변비가 사라지고 침침하던 눈이 번쩍 뜨이며 끈적하던 혈관까지 뻥 뚫리는 기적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여러분은 평생 감을 독으로 드시게 될지도 모릅니다. 60세 이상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감의 두 얼굴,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든든한 건강 친구이자 여러분의 100세 인생을 응원하는 건강백세뉴스 진행자 의학박사 박은정입니다. 창문을 열면 제법 찬 바람이 들어오는 게 바야흐로 감의 계절이 깊어가고 있네요. 시장이나 마트에 가보면 주홍빛으로 잘 익은 감들이 우리를 유혹하곤 하죠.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 달콤한 홍시, 아삭아삭 씹는 맛이 일품인 단감, 그리고 겨우내 하나씩 꺼내 먹는 쫄깃한 곶감까지 생각만 해도 입안에 군침이 도시죠? 우리 조상님들도 예전부터 감을 아주 귀하게 여기셨어요. 제사상에도 빠지지 않고 올리고 귀한 손님이 오시면 대접하는 과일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참 이상한 일이 있습니다. 누구는 이 감을 먹고 피부가 고와지고 혈관이 깨끗해지는데 왜 어떤 분들은 감을 먹고 소화가 안 돼서 고생하고 심지어는 위에 돌이 생겨 병원 신세를 지게 되는 걸까요? 도대체 뭐가 문제였을까요? 감이 문제였을까요? 아닙니다. 감 자체는 아무런 죄가 없습니다. 진짜 문제는 우리가 감과 함께 먹었던 음식들, 그리고 감을 먹는 시간과 방법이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소화 기능이 예전 같지 않고 위장의 움직임도 느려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60세가 넘으신 우리 시니어분들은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을 정말 귀담아 들으셔야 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의학적으로 확인된 감의 위험성부터 반대로 우리 몸을 살리는 놀라운 효능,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어떻게 먹어야 약이 되는지에 대한 비법을 아주 상세하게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어려운 의학 용어는 하나도 쓰지 않고 옆집 친구에게 이야기하듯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 편안한 마음으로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우리가 가장 궁금해하고 또 두려워하는 부분부터 짚고 넘어가야겠습니다. 도대체 왜 부드러운 감이 뱃속에서 돌처럼 딱딱하게 굳는다는 걸까요? 그 범인은 바로 감의 떫은 맛을 내는 타닌이라는 성분입니다. 여러분, 덜 익은 땡감을 한 입 베어 물었을 때 입안이 쪼글쪼글해지면서 떫었던 기억 다들 있으시죠? 그 느낌을 주는 게 바로 타닌입니다. 이 타닌이라는 녀석이 우리 위장 속으로 들어가면 아주 짓궂은 장난을 치기 시작합니다. 우리 위 속에는 음식물을 녹이기 위해 아주 강한 신맛을 내는 위산이 나오잖아요. 이 타닌이 위산과 만나면 서로 달라붙으면서 뭉치기 시작합니다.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유에 식초를 한 방울 톡 떨어뜨리면 어떻게 되나요? 하얗게 몽글몽글 덩어리가 지면서 뭉치죠? 우리 뱃속에서 감이 들어가면 똑같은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처음에는 아주 작은 덩어리지만 여기에 우리가 먹은 음식 찌꺼기들이나 머리카락 같은 게 달라붙으면서 점점 눈덩이처럼 커집니다. 나중에는 돌처럼 단단해져서 위장이 음식물을 아래로 내려보내는 출구를 꽉 막아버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되면 음식물이 내려가지 못하니 구토를 하고 심한 배 아픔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아니, 나는 평생 감 먹었는데 괜찮던데? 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네, 다행히 대부분은 괜찮습니다. 하지만 빈속에 드셨을 때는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빈속에는 위산이 아주 강하게 남아있거든요. 이때 타닌이 들어오면 방해꾼 없이 위산과 직통으로 만나서 반응하는 겁니다. 특히 예전에 위수술을 받으셨던 분들은 위장의 움직임이 약해서 음식물이 위에 오래 머무르기 때문에 이런 돌이 생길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이런 분들은 정말로 조심하셔야 해요. 그렇다면 감은 무조건 위험한 걸까요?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잘 익은 감을 드셔야 한다는 겁니다. 옛날 우리 어르신들이 감 함부로 먹지 마라 하셨던 건 그 시절엔 보관 기술이 없어서 덜 익은 땡감을 드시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요즘은 어떻습니까? 기술이 좋아져서 아주 달콤하게 잘 익은 홍시나 떫은 맛을 완전히 없앤 단감이 나오잖아요. 푹 익은 홍시나 단감에는 타닌 성분이 거의 힘을 쓰지 못하거나 불용성으로 변해 있어서 빈속만 아니라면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감의 오해는 조금 풀리셨나요? 그럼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감이 문제가 아니라 감 옆에 있는 이 친구들이 문제입니다. 감과 함께 먹으면 내 몸속에서 독성 물질을 만들어내는 최악의 음식 궁합들이 있습니다.
무심코 같이 드셨다가 응급실 가실 수도 있는 위험한 조합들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조심해야 할 음식은 바로 고기입니다. 가족들이랑 오랜만에 모여서 고기 구워 드시고 후식으로 달콤한 단감 깎아 드시는 댁 많으시죠? 이거 정말 위험한 행동입니다. 고기는 단백질 덩어리잖아요. 고기 속 단백질이 위장에서 소화되는 동안 감의 탄닌이 들어오면 둘이 딱 달라붙어서 소화가 안 되는 덩어리를 만듭니다. 특히 소고기나 돼지고기는 소화되는데 보통 4시간에서 5시간은 걸리는데 그 사이에 감을 드시면 뱃속에서 둘이 만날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고기를 드신 날에는 최소한 5시간 이상 지나서 감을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두 번째는 게와 같은 해산물입니다. 역사적으로도 아주 유명한 이야기죠. 조선의 경종 임금님이 게장과 감을 드시고 탈이 나서 돌아가셨다는 이야기. 세 번째는 의외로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는 술입니다. 술 마시고 홍시 먹으면 술 깬다던데 하면서 안주로 드시는 분들 계시죠. 술이 다 깬 다음, 다음날 아침에 숙취 해소용으로 드시는 건 괜찮습니다. 하지만 술자리에서 안주로 감을 드시는 건 피하셔야 합니다. 술은 우리 위점막을 직접 자극해서 염증을 일으키는데 여기에 감에 탄닌이 들어오면 불난 집에 부채질하는 격으로 위벽을 더 자극해서 속쓰림과 통증이 심해집니다. 게다가 술은 위장이 움직이는 속도를 느리게 만드는데 이때 감이 들어가면 위험한 덩어리가 만들어질 확률이 더 높아지겠죠. 네 번째는 아침 식사 대용으로 많이 드시는 우유와 요거트입니다. 우유 한 잔에 감 하나, 얼핏 보면 건강식 같아 보이죠? 하지만 아닙니다. 우유 속 단백질이 위산과 만나면 몽글몽글 뭉치는 성질이 있는데 여기에 감까지 더해지면 그 뭉침이 훨씬 단단해집니다. 요구르트나 치즈도 마찬가지예요. 유제품을 드셨다면 최소 2시간은 지나서 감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가을철 대표 간식 고구마입니다. 고구마와 감 둘 다 가을에 참 맛있죠. 그런데 둘 다 식이섬유가 너무 풍부해서 문제입니다. 함께 먹으면 장에서 가스가 엄청나게 생길 수 있어요. 배가 빵빵해지고 소화가 안 되는 더부룩한 느낌 경험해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고구마의 녹말과 감의 섬유질이 만나면 위장이 감당하기 힘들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철분제 드시는 분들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빈혈 때문에 철분제 챙겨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감의 탄닌은 철석같이 철분과 결합해서 우리 몸에 흡수되는 걸 방해합니다. 철분제를 아무리 비싼 걸 드셔도 감이랑 같이 드시면 말짱 도루묵이 되는 겁니다. 약 드시고 최소 3시간 이상 간격을 두고 드셔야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너무 겁을 드렸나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위험한 조합들만 피하신다면 감은 그 어떤 보약보다 훌륭한 슈퍼푸드가 됩니다. 이제부터는 감이 우리 몸 구석구석을 어떻게 살리는지 그 기적 같은 효능에 대해 신나게 이야기해 볼까요? 먼저 감은 우리 몸의 혈관 청소부 역할을 톡톡히 합니다. 나이가 들면 혈관 속에 찌꺼기가 쌓이고 피가 끈적끈적해지기 쉽잖아요. 감에는 혈액을 맑게 만드는 성분들이 들어있어서 피가 뭉치는 걸 막아줍니다. 특히 감의 떫은 맛을 내는 탄닌 성분이 적당히 들어가면 혈관 안쪽을 코팅하듯이 보호해서 혈관이 딱딱해지는 동맥경화를 늦춰줍니다. 실험 결과를 보면 탄닌을 먹은 쥐가 그렇지 않은 쥐보다 혈관 속 찌꺼기가 훨씬 적었다고 해요. 뇌로 가는 혈관이 좁아진 분들에게는 치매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되는 거죠. 두 번째로 감은 눈 건강의 제왕입니다. 70세가 넘으시면 저녁 무렵에 눈이 침침하고 시야가 흐려진다는 분들 많으시죠? 이게 다 눈에 영양소가 부족해서 생기는 증상인데요. 감의 주황색을 만드는 성분이 몸속에서 비타민 A로 바뀌면서 어두운 곳에서도 잘 볼 수 있게 도와줍니다. 또한 요즘 손주들 보시느라 유튜브 보시느라 스마트폰 많이 보시잖아요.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파란 빛이 눈을 망가뜨리는데 감 속 성분들이 마치 선글라스처럼 이 나쁜 빛을 막아줍니다. 네 번째로 감은 장입니다. 감에는 우리가 잘 아는 비타민C가 사과보다 10배나 많이 들어있습니다. 감 하나만 드셔도 하루 필요한 비타민 양의 절반 이상을 채울 수 있어요. 이 비타민은 우리 몸을 지키는 군대인 백혈구의 힘을 강하게 만들어서 감기 같은 바이러스를 물리칩니다. 환절기만 되면 감기 달고 사시는 분들은 올가을에 감을 꾸준히 드셔보세요. 확실히 다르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건강과 변비 해결사입니다. 감 먹으면 변비 걸린다던데? 하고 고개를 갸웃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건 덜 익은 감을 드셨을 때 이야기입니다. 잘 익은 감이나 홍시에는 물에 녹는 수용성 섬유질이 아주 풍부한데요. 이게 장 속에서 젤리처럼 변해서 나쁜 찌꺼기를 감싸서 밖으로 내보냅니다. 빗자루가 바닥을 쓸듯이 장벽을 청소해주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잘 익은 감을 드시면 묵은 변을 시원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신장을 돕고 붓기를 뺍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 국물 요리 좋아하고 김치, 젓갈 좋아해서 소금을 많이 먹잖아요. 소금을 많이 먹으면 혈압도 오르고 몸이 붓습니다. 감에는 칼륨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우리 몸속의 소금기를 소변으로 쫙 빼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평소에 짠 음식을 자주 드시는 분들에게 감이 특히 좋은 거예요. 아무리 좋은 약도 내 몸에 안 맞으면 독이 되죠. 이제부터는 여러분의 건강 상태에 딱 맞게 감을 드시는 방법을 개인 처방전처럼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본인의 건강 상태를 생각하면서 잘 들어보세요. 먼저 나는 평소에 변비가 심하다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아침 공복에 물 한 컵을 먼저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30분쯤 뒤에 잘 익은 홍시를 드셔보세요. 밤새 말라있던 장을 물로 먼저 적셔주고 홍시에 부드러운 섬유질이 들어가면 배변 활동이 아주 원활해집니다. 단, 홍시는 너무 물러진 것보다는 약간 탄력이 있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감을 드시고 나서 가만히 계시지 말고 20분에서 30분 정도 걷기 운동을 병행하시면 장이 더 활발하게 움직여서 효과가 배가 됩니다. 두 번째로, 나는 당뇨가 있다 하시는 분들 감이 달아서 걱정이시죠? 맞습니다. 감은 당도가 높은 과일이에요. 하지만 무조건 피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양 조절이 생명입니다. 단감 반 개나 홍시 4분의 1개 정도가 딱 안전한 양입니다. 그리고 식사 직후에 바로 드시기보다는 식사하시고 1시간 정도 지났을 때 드시는 게 혈당 관리에 유리합니다. 식사로 오른 혈당이 어느 정도 안정된 후에 드시는 거죠. 반대로 당뇨 약을 드시는데 갑자기 어지럽고 식은땀이 나는 저혈당이 왔을 때는 홍시 한 숟가락이 아주 훌륭한 응급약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나는 신장 콩팥이 안 좋다 하시는 분들, 이분들은 정말 주의하셔야 합니다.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지신 분들은 감 속에 들어있는 칼륨을 밖으로 배출하지 못해요. 그러면 몸속에 칼륨이 쌓여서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는 부정맥이 올 수 있고 심하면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병원에서 칼륨 조절하세요 라는 말을 들으셨거나 만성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아쉽지만 감은 드시지 않거나 아주 조금만 맛만 보시는 게 안전합니다. 꼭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로, 나는 위가 약하고 소화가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딱딱한 단감보다는 부드러운 홍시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차가운 홍시는 위를 놀라게 할 수 있으니까 냉장고에서 꺼내서 실온에 10분 정도 두었다가 미지근할 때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껍질은 꼭 깎아서 드시고 감 가운데 하얀 심지 부분 있죠? 그 부분에 탄닌이 많이 모여 있으니까 꼭 도려내고 드세요. 다섯 번째로, 나는 갑상선 약을 먹는다 하시는 분들. 감에는 갑상선 호르몬 만드는 걸 아주 조금 방해하는 물질이 들어있을 수 있어요. 약 드시는 시간과 감 드시는 시간을 최소 4시간 이상 띄우셔야 합니다. 보통 갑상선 약은 아침 빈속에 드시니까 감은 점심 드시고 나서 오후 간식으로 드시면 안전합니다. 자, 이제 내 몸에 어떻게 맞춰 먹어야 할지 감이 좀 잡히시나요? 마지막으로 시장에서 어떤 감을 골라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보관해야 1년 내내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 살림의 지혜를 전해드릴게요. 좋은 감을 고르는 게 건강의 시작이니까요. 감을 고르실 때 가장 먼저 보셔야 할 건 껍질입니다. 표면이 매끈하고 윤기가 나면서 꼭지가 선명한 초록색인 게 아주 싱싱한 놈입니다.
꼭지 부분을 살짝 눌러봤을 때 단단하면 아직 덜 익은 것이고 약간 말랑하면 잘 익은 상태입니다. 단감을 고를 때는 색이 짙은 주황색이면서 들어봤을 때 묵직한 게 좋습니다. 같은 크기라도 무거운 게 과즙이 많고 더 달거든요. 그런데 가끔 홍시를 사오면 집에 오는 길에 터지거나 금방 상해서 속상하셨던 적 있으시죠? 그럴 때는 차라리 단단한 감을 사오셔서 집에서 익혀 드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종이봉투나 상자에 단단한 감을 넣고 거기에 사과나 바나나 한 개를 같이 넣어두세요. 사과나 바나나에서 나오는 가스가 감을 빨리 익게 도와줍니다. 이틀 정도면 딱딱했던 감이 마법처럼 말랑말랑한 홍시로 변신합니다. 집에서 이렇게 익혀 드시는 게 맛도 더 좋고 영양도 풍부합니다. 반대로 감을 좀 오래 두고 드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감의 꼭지가 마르지 않게 하는 게 비법입니다. 꼭지 부분에 물을 살짝 적신 키친타월을 대고 비닐봉지에 넣어서 냉장 보관해 보세요. 그러면 꼭지의 수분이 유지되면서 일주일 이상 싱싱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홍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냉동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홍시를 깨끗이 씻어서 얼리면 6개월 이상 보관이 가능합니다. 여름철에 꺼내서 실온에 10분만 두면 살짝 녹으면서 셔벗처럼 변하는데 이게 아이스크림보다 훨씬 건강하고 맛있는 간식이 됩니다. 단감도 얇게 썰어서 얼려두었다가 요거트에 넣어 드시면 정말 별미입니다. 감을 씻을 때는 흐르는 물에 꼭지 부분을 중심으로 부드럽게 문질러 씻으시면 됩니다. 껍질에 묻은 하얀 가루는 농약이 아니라 감 스스로를 보호하는 천연 보호막인 시상이나 과분이니까 억지로 빡빡 닦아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껍질을 깎을 때는 칼보다 필러, 즉 감자 깎는 칼을 사용하시면 더 얇게 벗길 수 있습니다. 껍질 바로 아래에 좋은 영양소가 많이 모여 있으니까 최대한 얇게 깎는 게 좋겠죠? 감을 더 건강하게 드시는 꿀팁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감 드실 때 호두나 잣 같은 견과류를 같이 드셔보세요. 감을 얇게 썰어서 샐러드에 넣고 견과류를 뿌려 드시면 맛의 궁합도 좋지만 영양 흡수율도 훨씬 높아집니다. 또 감 드실 때 따뜻한 보리차나 감잎차를 곁들이시면 감의 차가운 성질을 중화시켜줘서 위가 훨씬 편안해집니다. 자, 여러분 오늘 감에 대한 긴 이야기 어떠셨나요? 단순히 맛있다고만 생각했던 감 속에 이렇게 놀라운 비밀들이 숨어 있었습니다. 빈속에 먹으면 돌이 되는 무서운 녀석이지만 식후에 잘 챙겨 먹으면 혈관을 뚫어주고 눈을 밝게 해주는 최고의 명약이 된다는 사실 이제 확실히 아셨죠? 오늘 제가 말씀드린 핵심 포인트 딱 세 가지만 다시 한번 기억해 주세요. 첫째, 빈속에는 절대 금물입니다. 반드시 식사하고 나서 드세요. 둘째, 셋째, 고기나 게를 드신 날은 감을 피하세요.
셋째, 내 몸 상태에 맞춰서 양을 조절하세요. 당뇨나 신장 질환 있으신 분들은 조금만 드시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과 사랑하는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작은 투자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리고 오늘 알게 된 이 중요한 정보를 카카오톡으로 친구분들이나 자녀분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어머니, 아버지, 감 드실 때 이거 꼭 조심하세요 하고 알려주는 것만으로도 큰 효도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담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나는 감 먹고 이랬다. 나는 이렇게 먹으니까 좋더라 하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날씨가 점점 더 쌀쌀해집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제철 맞은 맛있는 감 올바르게 드시면서 무병장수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차고 더 속 시원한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